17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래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자, 선분 AD와 선분 BC의 중점을 찍었어요. 즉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답니다. 자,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으니까 M과 N이 각각 AD의 중점, BC의 중점이라면 이 네 변의 길이는 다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각 평행사변형의 꼭지점에서 얘 A에서 여기에 선을 긋고 D에서 여기에 선을 긋고 B에서 M의 선을 긋고 C에서 M의 선을 그어서 도형을 그렸습니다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옳지 않은 걸 고르래요. 자, 기역부터 한번 볼까? 삼각형 AEM. 자, AM을 표시하면 AEM 이 삼각형이에요. 자, 그리고 삼각형 ABE, 얘는 도대체 뭐니 이게? 완전히 모양이 다르잖아. 근데 합동이래. 얘 틀렸지, 그지? 그리고 삼각형 ABM, ABM은 얘네. 자, ABM이에요. 얘하고 삼각형 ABN. 자, ABN은 얘인데, 자, 봅시다. 이 지금 빨간색 삼각형과 파란색 삼각형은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고, 그리고 이 변이 공통으로서 같아요. 공통으로서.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. 그렇다면 이 빨간색 삼각형과 파란색 삼각형이 합동이 되려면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아야지 SAS 합동이 되는데, 이 각은 척 봐도 90도보다 큰 둔각이고 얘는 예각이잖아. 그러니까 니은도 틀렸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지금 일단 계속해 볼게. 자, 그리고 디귿은 삼각형 AND, 이 삼각형과 그리고 삼각형 자, CME 이번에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비교하는 거예요. 자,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하면 이 파란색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AD, 빨간색 삼각형도 밑변의 길이가 BC로서 서로 길이가 같지, 그지? 자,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어때요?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얘들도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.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도 이 평행사변형에서 길이가 서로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삼각형 AND와 삼각형 CMB는 서로 SSS 합동이 됩니다.
자, 그리고 약간만 위로 올려서 한번 볼게. 정답은 벌써 나왔어. 1번이 정답이야. 자, 그리고 리을은 AN과 변 선분 AN과 선분 MC는 당연히 같겠지. 왜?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. 아, 얘가 평행사변형인지 어떻게 알아요? 라고 하면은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고 서로 평행하다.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니까 얘도 맞고, 그 다음에 BM과 ND, BM과 ND도 얘도 평행사변형이에요. 이 변과 이 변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으니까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평행하면 평행사변형. 그러니까 바로 정답은 1번입니다.